이제 횡격막이 위로 올라가면은 풍선이 쪼그라들듯이 이제 우리 몸이 이제 안녕하세요.
신이스
신범수입니다. 몸의 공기를 어떻게 들이마시고 내뱉는지 아시나요? 이것은 횡격막이라고 불리는 특별한 근육과 공기의 압력 때문에 가능합니다. 이번 실험은 간단한 플라스틱 병을 이용해서 이제 풍선과 같이 우리가 어떻게 호흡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험에 필요한 준비물은 가위랑 빨대 3개, 그다음에 송곳이랑 풍선 2개, 여기 네임펜과 자, 파라필름과 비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커터칼과 종이, 사람 모양의 종이와 그 다음에 핵심이 되는 페트병이 필요합니다. 맨 처음으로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 같이 페트병의 이렇게 밑부분을 이렇게 영상에 보시는 것과 똑같이 잘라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 빨대 3개를 준비해 주시고, 하나는 이렇게 구부러진 쪽을 기준으로 이렇게 해서 10cm 정도를 잘라주시고, 그 다음에 나머지 하나는 빨대는 이제 안 구부러진 쪽을 기준으로 이렇게 해서 10cm 정도를 잘라주시면 됩니다. 여기 똑같이 해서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정확하진 않아도 되고 그냥 약 10cm 정도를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안 구부러진 빨대 부분도 10cm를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빨대를 다 잘라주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빨대 3개와 페트병을 전부 잘라주었고 옆에 동생 것도 잘라주었습니다. 두 번째로 이 두 개의 풍선 앞부분 약 영상에서 보시는 것 같이 한 요 정도 정도를 둘 다 잘라주시면 됩니다. 겹쳐준 다음 이렇게 해서 두 개를 이런 식으로 분리해서 잘라주시면 됩니다. 동생 것도 똑같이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동생 것도 잘라주었습니다. 세 번째로 여기 이제 빨대 풍선을 이런 식으로 꽂아주신 다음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파라핀을 이렇게 감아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둘 다 빨대 쪽에 열어서 꽂아주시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꽂아주었으면은 여기는 파라필름 이용해서 끝부분에 이런 식으로 걸친 다음 감아주시면 됩니다. 잘 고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남은 것도 똑같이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풍선을 둘 다 고정해 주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걸 이렇게 다 고정해 주었으면은 요거 아까 잘라준 안 구부러지는 빨대를 여기 뒤에 이 부분을 약 대충 2cm 정도를 잘라주시면 됩니다. 뒤쪽도 똑같이 해서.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약 두 개를 이제 약 2cm 정도로 잘라 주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를 이제 이런 식으로 줄기를 매달듯이 여기다가 이렇게 꽂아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이런 식으로 여기 이렇게 다 꽂아 주었으면은 파라핀을 이제 떼주시고 여기 고정해 주신 거랑 똑같이 여기도 똑같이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는 이제 바람이 절대 새면 안 되기 때문에 공간이 넓어서 고정을 더 꼼꼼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거 빠지지 않게끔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고정을 해줬으면은 파라핀을 떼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동생 것도 도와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둘 다 파라필름으로 고정을 해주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전부 고정을 해주었으면은 이런 식으로 한번 불었을 때 바람이 새지 않고 여기 풍선에 바람이 잘 들어가면은 잘 완성된 겁니다. 여기 풍선은 이제 우리 몸의 폐를 표현하는 것이고, 여기 마지막 빨대는 기관, 그 다음에 여기 갈라지는 곳은 기관지를 표현한 것입니다.
이번엔 플라스틱 병 마개를 송곳으로 뚫어줍니다.
자, 이런 식으로 송곳으로 그냥 여기를 이런 식으로 뚫어준 다음에 이 빨대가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크기만큼 구멍을 넓혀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동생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동생 것도 구멍을 뚫어주었습니다. 그럼 일단 하나만 먼저 넓혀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빨대가 대충 들어갈 만한 크게 구멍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빨대 끝부분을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좀 자르고 여기로 간 다음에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두 번을 잘라주어서 이런 식으로 사거리처럼 이렇게 네 방향으로 빨대가 벌려질 수 있게끔 잘라주시면 됩니다. 반대로 반대로 이렇게 접고 여기를 이런 식으로 접어준 다음에 잘라주시면 더 편하게 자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완성을 해줬으면은 이걸로 이제 잡아준 다음에 페트병을 뚜껑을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 여기서 이렇게 해서 페트병 뚜껑 뒤쪽에서 여기다가 이 4개 날을 전부 끼워주신 다음에 이렇게 내려주시고 그다음에 요거를 잘 해서 페트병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넣어주실 때는 이런 식으로 풍선을 모아주신 다음에 먼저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뚜껑을 이런 식으로 닫아주시면 됩니다. 동생 것도 똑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모아서 자, 이런 식으로 동생 것도 만들어 주었습니다. 자, 그 다음 여기 껴주었으면은 파라필름 이용해서 여기 있던 위쪽을 이제 위쪽이 새지 않게 고정을 이런 식으로 주변을 돌리면서 위쪽을 대충 고정시켜 줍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걸 해줬으면 테이프로 여기 끝에를 이런 식으로 고정을 시켜준 다음 파라필름 이용해서 여기 가운데를 제외한 다른 공간으로 공기가 새지 않게 이런 식으로 페트병 가장자리 부분을 테이프로 감고 나서 또 한번 확실하게 감아주시면 됩니다. 끊어주고 한 번 더. 자, 이런 식으로 다 잘 감아주었습니다. 옆에 것도 똑같이 이런 식으로 해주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비닐봉지를 준비해 주시고 비닐봉지를 잘 펴준 다음에 여기 아래다가 이런 식으로 끝에다가 해서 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껴주셨으면은 테이프를 어느 정도 자르신 다음에 여기다가 이거를 이어서 붙여주시면 됩니다. 어차피 파라필름으로 고정을 또 해줄 거기 때문에 그냥 대충 흔들리지 않게 정도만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테이프를 붙여주었습니다. 그 다음에 파라필름으로 이어서 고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사람 모형까지 붙여서 이런 식으로 사람 폐 모형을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있는 이 비닐봉지가 이제 우리 몸의 횡격막을 표현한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본격적으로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 모양은 이제 풍선이 가려져서 떼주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 몸의 횡격막 역할을 하는 비닐봉지를 잡고 이렇게 빼주다 보면은 이런 식으로 풍선이 부푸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이런 식으로 다시 넣어주면은 풍선이 이런 식으로 오므라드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횡격막이 위로 올라가면은 풍선이 쪼그라들듯이 이제 우리 몸이 이제 공기를 이제 바깥으로 내쉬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횡격막이 아래로 내려가면은 숨을 들어 마시면서 이제 여기 있는 분홍색 풍선이 이런 식으로 팽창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게 우리 몸이 숨을 쉬는 것입니다.
호흡과 압력. 호흡이란 숨을 쉬는 행위를 말하고 숨을 쉴 때마다 산소를 섭취하고 이산화탄소를 배출하게 됩니다. 공기를 들이마실 때는 폐가 부풀고 횡격막이 내려가게 됩니다. 반대로 공기를 내뱉으면 폐가 오므라들고 횡격막이 올라가게 됩니다. 다음은 호흡의 원리입니다. 자연계에 작용하는 네 가지 힘인 중력, 전자기력, 강력, 악력 중에 호흡에 작용하는 힘은 중력입니다. 중력에 의해 생긴 대기압과 흉부의 압력 차이로 인해 공기가 폐로 빨려 들어오게 됩니다. 다음은 호흡과 보일의 법칙의 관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일의 법칙은 온도가 일정하면 압력과 부피는 반비례된다는 법칙입니다. 따라서 흉부의 부피가 커지면 흉부의 압력이 내려가서 산소의 흡입량이 증가하게 됩니다. 흉부의 부피가 커지는 조건은 첫 번째로 흉곽에 있는 호흡 근육의 이완, 두 번째는 복부의 호흡 근육이 이완되어야 횡격막이 쉽게 아래로 내려가고, 세 번째로 위장 비만과 위나 장의 팽훈 현상이 없어야 횡격막이 또한 쉽게 아래로 내려가게 됩니다. 실험 방법입니다. 첫 번째, 플라스틱 병의 아랫부분 약 4분의 1 정도를 잘라줍니다. 두 번째, 구부러진 빨대 3개 모두 10cm 정도 자르고 풍선 2개도 앞부분을 자릅니다. 세 번째, 구부러진 빨대 2개 끝에 각각 풍선 2개를 붙여줍니다. 네 번째, 구부러지지 않은 빨대 한쪽 끝을 약 2cm 정도 가위로 자른 후 구부러진 빨대 2개를 각각 붙여주고 한쪽 끝은 플라스틱 병에 구멍을 뚫고 붙여줍니다. 마지막으로 투명 비닐봉지를 플라스틱 병 아래 붙여줍니다. 이제 비닐봉지를 위로 올리면 풍선이 쪼그라들고 당기면 풍선이 부풀어 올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마무리입니다. 호흡은 중력에 의한 대기압과 흉부의 압력 차이로 인해 공기가 폐로 들어오는 현상입니다. 숨을 들이마시면 호흡 근육이 이완하고 횡격막이 아래로 내려가고 흉부의 압력이 대기압보다 낮아지기 때문에 공기가 들어오게 됩니다. 흉부의 부피가 커지는 조건은 흉곽에 있는 호흡 근육의 이완, 복부의 호흡 근육 이완, 그리고 내장 비만과 위나 장의 팽훈 현상이 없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실험 준비물과 교과 연계입니다. 감사합니다.